데살로니가전서 2장 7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아멘. 복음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며 그렇기 때문에 바로 온유하게, 유순하게, 온유하게 그렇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마치 젖먹이는 엄마가 아기를 대할 때에 바로 아기 눈높이에 맞추어서 그렇게 다가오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를 대하십니다. 여기서 이제 그래서 하나님께서 눈높이를 맞추신다. 그래서 그 온유한 게 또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라고 할 때는 단순히 낮추는 데에서 눈높이를 맞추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의 수단이죠. 그러니까 눈높이를 맞추어서 바로 우리를 자기를 낮추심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높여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온유하게 다가오십니다. 그래서 이 눈높이를 맞춘다는 것은 바로 이 또한 동등한 인격체로서 대한다라는 것인데, 그 뭐 아이라고 해서 또 무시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바로 성숙하게 되기를 소망하면서 바로 하나의 인격체로 대하는 것인데, 그 하나의 인격체로 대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건 뭐 어린아이가 아직 미숙하고 그렇게 부족한 대로 그냥 그대로 따라주는 것이 눈높이를 맞추는 것이 아닙니다. 눈높이를 맞추고 동등한 인격체로 대한다는 것은 그 아이가 바로 어떤 강제하지 않고 자발적으로 말 그대로 인격적인 선택을 통해서 자기 자발적으로 자기 자유의지로 그렇게 사랑의 선택을 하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인격이라고 할 때는 어떤 자기의 어떤 자아의 주체성을 이렇게 존중해 주는 것이죠. 자아의 주체성을 존중해 준다는 것은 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님이신데 당연히 우리가 주님의 종으로 그렇게 주님을 따라야 되죠. 근데 그 따른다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냥 뭐 억지로 강제로 그렇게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의 선택을 통해서 그렇게 바로 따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이제 그 말 그대로 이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권위를 주장하는 그런 자세로는 그런 것들을 유도낼 수 없죠. 오히려 이제 그렇게 될 경우에 그런 통제나 어떤 가혹하게 대하는 것을 통해서는 그런 목적 자체를 달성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목적 자체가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사랑을 이루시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으로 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의 가장 중요한 속성은 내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 스스로의 선택을 통해서, 다시 말하면 사랑이 내가 기뻐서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온유하게 대하고 또한 그렇게 사랑으로 대하는 것을 통해서만 그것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게 권위를 주장하는 것과 이 유순한 것에 대하는 것, 젖먹이는 엄마가 그 젖먹이는 자기 자녀를 대하는 태도가 어떻게 다르느냐, 이제 동등한 인격체로서 대하는 것인데, 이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그냥 권위를 주장하는 것과 어떻게 다르느냐, 여기에도 이제 그 근본적인 이 동기가 중요합니다. 이게 겉으로 보면은 아이가 뭐 잘못했을 때 예를 들면은 뭐 책망하고 또 그렇게 할 수가 있죠. 예. 그러나 이제 이게 뭐 제가 아이를 이야기합니다만 이게 이제 신앙이 아직 어릴 때에 이제 신앙이 성숙하도록 이렇게 성장하도록 유도하는, 바로 양육하는, 복음으로 양육하는 그런 것을 그렇게 할 때에 사실 뭐 아이야 그렇지만 어른들은 더더군다나 그렇죠. 뭐 그냥 뭐 강제한다고 해서 뭐 신앙이 성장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가혹한 것, 권위를 주장하는 것과 그다음에 유순한 것이 어떻게 다르냐. 일단 가혹하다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이게 분노와 관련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에서 초점은 그 상대방이 내 말을 듣지 않았다. 그게 옳고 옳다 할지라도 상대방이 그것을 따르지 않았을 때 이 내 말을 듣지 않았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았다, 이 사실에 이제 초점이 맞추어지게 되면은 그게 이제 권위를 주장하는 태도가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그게 초점을 두게 되면은 상대방이 인격적으로 이제 자발적으로 사랑으로 응답하는 것보다는 거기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통제하면서 그것을 억누르려고 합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거기에서는 뭐 상대방의 어떤 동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 내 말을 따르느냐 따르지 않느냐. 그러니까 내가 좀 쉽게 이야기하면 내가 시키는 대로 했느냐 안 했느냐, 이제 그게 더 초점이 맞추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통제하고 억누르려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그렇게 상대방이 그렇게 하지 못했을 때에 거기에 대해서 비난하고 그 상대방을 비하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이 나에게 내 그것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내 권위가 손상되었다, 이런 내 자존심이 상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세우기 위해서 상대방을 이제 눌러야 돼요. 상대방을 깎아내려야 돼요. 이게 그렇게 되면은 막 여기서 그냥 단순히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뭐 상대 뭐 엄마가 아이를 양육할 때도 보면은 이제 그렇게 분노하면은 뭐 그 아이의 인격을 모독하는 말, 그냥 단순히 어떤 일을 잘못했을 때 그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그것을 통해서 그 인격을 모독하는, 비하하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아주 뭐 단순하게 이야기하면 또 이런 거죠. 너는 더 이상 말로 안 되겠네. 그러니까 강제로 내가 끌고 가야겠다. 뭐 이런 이제 자세를 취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시지 않고 이 온유한, 하나님께서 그 온유한 태도로 우리를 대하신다라고 할 때에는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그런 경우에 이제 노하기를 더디하고 출애굽기 34장 6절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근데 이 노하기를 더디하고 라고 할 때에 이게 이제 분노의 감정과 관련인데, 이거 이제 하나님께서도 뭐 성경에 분노하시는 것처럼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나타납니다만, 그러나 그것을 이제 우리의 권위를 주장하는 분노와는 이제 다른 거죠.
그것은 통해서 이제 우리 앞에서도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1장 10절에서 그것을 이제 자세하게 나눴습니다만, 하나님의 초점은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았다, 여기에 초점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제일 먼저 이제 자비롭고라고 이야기하는 건, 자비라는 건 불쌍히 여기는 거죠. 그래서 이 좋은 일, 옳은 일을 하지 않았을 때의 그 불순종에 대해서 그 불순종에 하에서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인가, 그것에 대한 그 안타까움이 가장 그 마음의 중심의 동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말을 듣지 않았을 때에 거기에서 내 말을 듣지 않았다는 사실에 기분이 상한 것이 아니라 그 아이가 말을 듣지 않음으로써 아이가 올바른 길로 가지 못한다는 사실에 대한 그 안타까움, 거기에 대한 불쌍한 마음, 그러니까 이것이 마음의 중심에 동기에 있는 거죠. 그래서 뭐 겉으로 보면 그게 비슷해 보일 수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이제 전자의 경우에는 그 권위를 주장하는 경우에는 내 자존심에 초점이 있고 그것을 내 자존심을 세우려고 하는데 초점이 있지만, 이 자비의 경우에는 바로 상대방에 대한 그 마음, 상대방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 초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뭐 그것들 보면은 이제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구약에 많이 나오니까 그것들이 이제 권위를 주장하는 것과 비슷하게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와 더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계속 나타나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눈물로 나타납니다. 눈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그래서 이 분노할 때 분노할 때도 뭐 눈물을 흘릴 수가 있죠. 자기 자신의 서러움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흘릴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눈물 흘리시는 하나님이라시는 거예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하나님의 중심의 동기는 하나님의 자기 자신의 어떤 진노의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 그것은 우리를 그렇게 만든 그 죄와 사망의 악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지 우리 자신에 대해서 진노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은 그것이 사실 사람들은 그게 어려운데 하나님은 그 우리의 인격과 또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이끄는 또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철저하게 분리해서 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 대해서는 불쌍히 여기시고 죄와 사망의 악한 것에 대해서는 바로 진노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래서 예레미야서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나타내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했을 때에 그들의 파멸과 중한 상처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밤낮으로 끊이지 않고 눈물을 흘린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초점, 그래서 자기 자존심이 상한돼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상대방이 잘못되는 것에 대한 그 마음 아픈, 가슴 아픈 마음, 그것이 이제 중심. 그러니까 이게 전혀 초점이 다르죠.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예수님의 모습 가운데 그것이 이제 잘 나타나 있는데, 예수님은 그래서 십자가를 지실 때에 분노하지 않으십니다. 사실 가장 억울한 일을 당하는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그 진노하심을 사실은 우리들에게 쏟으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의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더 우리를 위해서, 그래서 내가 반드시 불쌍히 여기리라. 그래서 예레미야 31장 20절 말씀에서도 하나님이 그 잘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시는데, 그럴 때 사실 이제 그 하나님의 마음의 중심의 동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막 창자가 들끓는다, 애 끓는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하나님 책망하시지만 그 마음의 중심, 하나님의 그 중심의 동기에는 단순히 책망 자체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불쌍히 여기시면서 결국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거기에 이제 초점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난 모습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우리의 모든 잘못을 지시고 가셨을 때에 이사야 53장 7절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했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틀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렇게 온유하게 유순한 자로서 어린 양처럼 그렇게 십자가를 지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면은 그 아이를 책망할 때에도 그게 다 전해져요. 그러니까 내 혈기로, 다시 말하면 네가 왜 내 말을 안 들었어? 여기에 이제 초점이 뭘 두고 그런 거기에 내가 거기에 대한 분노를 통제하지 못해서 아이를 책망하는 것과, 말 그대로 그 아이를 그 아이가를 동등한 인격체로서 그가 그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마음으로 책망하느냐. 겉보기엔 비슷하지만 실제로 전달되는 게 완전히 틀립니다. 이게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거 다 느껴요.
이제 바울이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대할 때도 이제 그렇게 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순한 자로서 그렇게 젖먹이는 엄마처럼 대한다라고 할 때 여기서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히 불쌍히 여길 뿐만 아니라 앞에서는 이제 권위를 주장할 때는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내 자존심 상하기 때문에 그만큼 내가 낮아진 거죠. 내가 낮아졌으니까 상대방을 낮추기 위해서 그것에 대해서 이제 비하를 하고 상대방을 공격하는 그런 자세로 나타나는데, 여기 불쌍히 여길 때는 어떻게 나타나면 근본적으로 그 상대방을 대할 때 그래서 소망 크기 중심의 동기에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소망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소망이 있어요. 그래서 애정으로 가지고 사랑으로 설득하면서 격려하기 때문에 너는 할 수 있다. 그런데 너는 지금 이렇게 부족하지만 너는 이것을 고치고 잘할 수 있을 거야. 너는 할 수 있다. 이런 자세로 상대방에게 접근하는 거죠. 앞에 권위를 주장한 경우는 너는 안 돼. 너는 그것밖에 역시 못하는구나. 이게 막 이렇게 주로 표현을 해요. 너는 역시 안 되는구나. 너는 그것밖에 안 되는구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유순하게 대한다는 것은 너는 할 수 있어. 말 그대로 그 눈높이를 맞춘다는 것 자체가 상대방을 높이 주기 위해서, 같이 끌어올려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너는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그 성숙하게 되도록 그래서 기다리고 인내하고 이제 그런 과정들이 이제 수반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실제로 또 구약에서도 호세아서에서도 보면은 그 하나님이 어떻게 온유한 자세로 대하느냐를 잘 보여주는 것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그 아내 고멜이 엄나라에서 이렇게 그 집을 떠나고 또 그런 쉽게 말하면 요즘식으로 뭐 불륜이나 이런 자리에 처하게 됐을 때 호세아 선지자가 가서 다시 속량하고 다시 이렇게 데리고 오죠. 그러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호세아 2장 14절에서 하나님의 자세를 잘 보여주는데, 내가 그를 타일러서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타이르고 위로하고, 네가 이제는 그렇게 하지 마라. 그래서 마치 이게 다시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가 그 고멜을 자기 아내 고멜을 다시 데려와서 같이 살 때에 그건 뭡니까? 그 아내 고멜이 자기의 그 잘못을 회개하고 돌아와서 정말 온전하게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믿는 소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소망을 가지고 그렇게 하도록 계속 설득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래서 마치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자세는, 그래서 실제로 온전한 것처럼, 지금 부족하지만 사실은 이제 온전한 것처럼 그렇게 대한다는 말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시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하나님 우리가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의롭다고 여겨주신다. 의인으로 봐주신다. 그것에 내포되어 있는 가장 중요한 의미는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신다. 우리가 아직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처럼 완전하게 될 것을 소망하시고, 그렇게 소망하시는 것이 그 마음의 중심의 동기가 되셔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완전한 것처럼, 이미 완전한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대하시고, 또 우리가 그렇게 완전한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우리를 마치 완전한 사람을 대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단 말이에요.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가지고 그것 때문에 우리를 미워하시거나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는 게 아니라, 우리가 부족하지만 마치 완전해서 정말 우리가 예쁘고 아름다워서 정말 온전하니까 그것을 정말 기뻐하고 사랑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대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아가서에서도 주님의 음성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나의 사랑에 대해서 나의 사랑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내 어여쁜 자야, 그리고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그렇게 봐주신다. 그러니까 실제로 그 봐주는 게 그냥 그렇게 안 보이는데 그렇게 봐준다는 게 아니라 사랑의 마음, 소망이 그 지금 부족한 현실을 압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에게서는 바로 그 소망과 사랑이 하나님의 마음의 중심을 이끌어가는 그 영적인 힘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부족한 현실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따라서 좌우지 우지되는 것이 아니라 그 상대방을 향한 소망과 사랑이 바로 그렇기 때문에 그 소망이 이루어지고 사랑이 완성되는 바로 그 미래가 하나의 미래를 향해서 달려가고, 그것이 바로 그 소망과 사랑이 현재를 변화시키고 이끌어가는 힘과 동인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우리를께서 우리를 대하시는 태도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렇기 때문에 교회도 바로 이제 전도하고 성도들을 양육할 때도 바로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이제 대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유순한 자가 되어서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른 것 같이 그렇게 자기가 복음을 전하고 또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양육했다. 하나님의 그런 마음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렇게 했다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대해 주시고 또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걸 배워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대하시느냐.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그 하나님이 바로 그렇게 우리를 대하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고 또 그것을 알아가게 되면은 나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